예.
근데 식당에 내려갔는데 딱 식당에 내려갔는데 <gasps> 북한 사람들이 와구와구 거리는 거야.
<laughs> 예.
한 육칠십 명이 되는 거야, 그 식당에.
예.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아.
여기서 끝나면 뭐 이만한 정착금 하고 뭐 임대 아파트까지 주고 신분증까지 준다는 거야.
예. 예. 어머야. 어머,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니, 근데 믿지 않았지, 난.
안 믿었어. 예, 단장님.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가도록 하죠.
응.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예.
응.
어, 단장님 막 새파랗게 질려가지고 국정원에 그 들어갔을 때가 상상이 돼요.
와, 진짜 무섭더라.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아니, 그래 탁 내리더니 그 뭐지, 경찰 옷 입은 남자 두 명이 뒤다 딱 곤봉을 찼더라.
예. 예. 예.
구두 이만한 거 신은 사람들이 계단으로 나를 데리고 올라가는 거야.
<laughs> 예, 예.
그러더니 오는 방에 가서 문 딱 열더니 나보고 거기 들어가 있으래. 딱 들어가니까 그냥 빈 방이었어.
어.
근데 너무 작진 않고 그냥 한 오 평이나 한 사 평 정도 되는 방이었는데 소파식 침대가 하나 있더라.
어. 음. 예. 예, 예.
그래서 오, 우선은 난 죽었구나 했지, 솔직히.
음. 예.
근데 좀 있다가 문을 똑똑 두드리더니 이렇게 박스에다가 속옷이며 뭐 간식 같은 거, 치약, 뭐 칫솔 이런 거 다 챙겨갖고 왔더라고.
음. 어머. 예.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오늘 밤 푹 자고 내일부터 이제 조사가 시작된대.
음.
어, 조사를 할 거래.
너무 차분한데요?
어, 어. 그래갖고 일단은 느낌이 별로 나쁘진 않았어.
음.
나는 이제 막 너무 무서워갖고 이제 어, 죽었구나 하고 딱 들어왔는데, 응, 응.
그쵸. 교육받았던 게 있으니까.
들어왔는데 그분들은 되게 나를 안심시키면서 괜찮다, 괜찮다.
예. 어, 세상에.
그냥 딱 조사만 하고 다시 보낼 거니까 너무 이렇게 긴장 안 해도 된다고 이렇게 안심시키더라고.
예. 음. 예.
그래갖고 박스를 딱 받았는데 속옷도 있고 뭐 갈아입을 옷 다 있어.
음.
진짜 나는 핸드폰 하나만 들고 왔잖아.
예. <laughs>
아무것도. 그 그때 목걸이가 하나 있었어. 우리 오빠가 해준 목걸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목걸이 다 회수하더라.
예. 예. 예.
그렇구나 하고 밤새 잠을 못 잤어. 도대체 여기는 어딜 것인가.
음.
국정원인 것도 몰랐지. 그러니까 여기가 어, 내가 알고 있던 안기부라는 곳인구나.
야, 알 수가 없죠. 음, 짐작으로만.
그럼 내가 어, 짐작으로만.
예.
그래서 이제 창문이 요만한 거 있어. 밖에 내다봤는데 밖에는 저게 멀리 막 불이 깜빡깜빡 거리는 거 보이고 하는데 일단은 아침까지 나를 밝았어.
예. 어.
그 잠을 못 잤지 나는.
예, 예, 예.
긴장돼갖고. 근데 한 아홉 시나 됐는데 여자 경관이 딱 들어오더라.
음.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막 한국에 오는, 온 걸 축하드려요. 이러면서 되게 말 자연스럽게 하더라고.
어머.
응, 응.
예.
그러면서 이제부터 한 일주일간 조사를 할 건데 진짜 북한 사람이 맞는가 아닌가를 조사를 할 건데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아. 예.
거짓말하면 마지막에 이제 거짓말 탐지기 가지고 다 조사를 할 거니까 겁을 딱 주더라.
예. 음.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북한에서 군인 생활 한 것도 아니고 나는 데는 아무런 비밀도 없는데 뭔 조사를 한다고 그러냐고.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아니고 나보고 쓰래.
예.
그래서 어쨌든 일주 동안 그거 다 써가지고 뭐 거짓말 탐지기까지 다 해갖고 일주일 딱 마쳤어.
예. 예.
근데 일주일 만에 나를 이제 다른 방으로 옮기더라.
예.
근데 거기 가니까 내 또래 애들, 여자애들이 몇 명 있는 거야.
예.
어, 어, 한 세 사람 정도.
어머 많이 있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일주 동안 이제 뭐 자기네가 밥을 여놓잖아.
음.
그러면 그 너순 밥을 먹고 했어.
예. 음.
그래서 조사받고 막 계속 조사받는 과정에 나를 안심시켜. 내가 막 너무 겁에 질려 있으니까.
음.
여기는 이렇게 막 고문하고 이런 데가 아니라 그냥 정말 신분을 확인하고 대한민국에 잘 정착할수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만약에 여기서 끝나면 뭐 이만한 정착금하고 뭐 임대 아파트까지 주고 신분증까지 준다는 거야.
세상에. 예. 음. 아. 예. 예. 어머야. 어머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니 근데 믿지 않았지 나는.
안 믿었어요?
어, 난 안 믿었지. 아, 나한테 내가 너네가 나를 올려도 나는 너네한테 내가 드릴 비밀 같은 건 없는데 나한테 지금 이렇게 지금 나를 설득하는구나 했어.
어. 예.
그래가지고 그거 믿지 않았어 정말. 믿지 않았고 그다음에 진짜 일주일 있으니까 다른 방으로 옮기는데 거기 가니까 북한 애들이 있는 거야.
야. 음. 네.
세 명이 있더라.
예 예.
그래 네 명이 있는 방에 이제 내까지 들어가서 네 명이었어.
응. 네.
딱 들어갔는데 고향을 물어보니까 우리 고향에서 온 애들도 있고 나는 그게 그게 북한 사람 많은 건 몰랐어.
음. <gasps>
근데 그날 점심에 식당으로 좀 밥 먹으러 내려간대.
세상에.
그때는 이제 막 계속 밥이 막 배달돼 왔잖아.
예예. 예예.
근데 식당에 내려갔는데 딱 식당에 내려갔는데 <gasps> 북한 사람들이 와구와구 거리는 거야.
<laughs> 예.
한 육칠십 명이 되는 거야, 그 식당에.
예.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아.
그래갖고 이제 그 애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그 국정원에 한 사십 일 동안 있은 것 같아.
음. 예.
그러면서 막 자기네가 이제 한국에 오게 된 경유 같은 것도 막 이랬는데 너무 고생들을 많이 했더라고.
음. <gasps> 음.
근데 그 고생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나는 그래도 감사하게 친척들이 보호해주고 그런 바람에 크게 고생은 안 했어.
음. 그쵸.
다 보호 속에서 있다 보니까.
음.
근데 막 어떤 애들은 막 산속에서 막 오두막 거기서 막 살고 또 경찰에 쫓겨가지고 막 잡혀도 가고 막 북송됐다가 또 넘어오고 막 이런 과정이 너무 막 마음이 아프고 슬픈 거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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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다시 사십 일 마치고, 음, 조사기간 마치고 이제 하나원이라는 데를 갔지.
음. 예. 아.
음, 음.
예. 그러면 국정원 생활은 어땠어요? 밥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도 일단은 뭐 괜찮았어.
음.
어, 조금 우리 이제 뭐지?
예.
북한에서는 조금 토종을 많이 먹잖아. 순수한 걸 많이 먹는데 양념이 좀 가해가지고 조금 그런 건 있어도 그래도 금방 그 맛이 길- 길들여지더라고.
네 예. 예. 어. 예.
어, 근데 되게 감사하지, 솔직히.
어. <gasps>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 실감한 게 애들이 얘기를 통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교육기관에 가면 교육을 또 받고 거기서 신분증을 준다.
예. 음. 예.
근데 그 신분증 준다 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예. 야 그 신분증 따려고 여기 국제결혼해서 오신 거잖아요.
어. 응, 나는, 어, 어, 그 이 년을 참아야만 나는 이제 그 신분증을 얻게 됐는데, 한 달 만에 이제 그 신분증을 진짜 준다는 걸 내가 실감을 했잖아.
예. 예.
딱, 어.
국민으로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막 돈, 막 집 이런 거는 눈에 안 들어오는데 그 신분증 준다는 소리가 너무 진짜 행복한 거야.
음. 예. 예. 엄마야. 예.
그래갖고 진짜 하나원인데 갔잖아.
예.
가가지고 또 거기서 교육을 받고, 어, 그리고 진짜 딱 나올 때 신분증을 받아갖고 나오는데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더라.
음. 예.
너무 좋더라.
아, 그렇구나.
응, 응, 응.
신분증 외에 또 여권이라는 것도 내잖아요.
응. 음, 음. 또 나와가지고 또 몇 달 있다가, 음.
그럼 단장님네 그때도 여권 냈어요?
어, 냈지. 응.
어.
근데 그거는 뭐 권리잖아.
예.
대한민국 국민이 됐으니까.
예예.
어제는 막 해외여행도 마음대로 갈 수 있고.
그렇죠. 야.
그러니까 막 너무 내가 막 지역에서 천국으로 온, 온 느낌 있잖아. 응.
예예.
진짜 너무 좋았어.
집을 배정받았잖아요.
응, 응.
그때 어디로 받았어요?
나는 그때 전라북도 전주로 갔었어.
전라북도 전주요?
응. 어떻게 나는 제육복귀에서 서울로 안 됐고, 근데 그때는 이제 마음이 이제 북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지만도 되게 조금 뭐라 할까 이렇게 서울 막 이렇게 복잡한 데보다는 막 지방에 조용한 데가 살고 싶더라.
음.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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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 신분을 감추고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살고 싶더라고 솔직히.
예. 어. 음.
그래서 전라북도 전주를 내가 택해 해가지고 갔어.
예예. 아.
근데 같이 왁자왁자 그 기간이 너무 행복했지. 정작 딱 집에 가니까 아무것도 없는 집에 하늘에서 뿌려준 보따리 두 개 가지고 왔잖아.
음. 예. 예. 예예.
근데 그날 밤에 정말 눈물 나더라. 어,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북한에 있는 딸도 보고 싶고 형제들이 너무 그리운 거야.
음. 예. 세상에.
그하고 암만 한국이 이렇게 어, 발전된 나라고 천국이라 할지라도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뭘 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런 생각에 어, 너무 막, 어, 어, 두려움 때문에, 어, 그러니까 막 외롭고 앞으로 내가 뭘 해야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에 너무 힘들었지.
예. 음. 아. 음. 그런 두려움도 있었군요. 누구나 그렇죠. 음. 너무 또 다른 세상에 갑자기 탁 오다 보니까.
어, 음, 음.
예. 그럼 집은 몇 평짜리 받았었어요, 그때?
집은 그때가 한 십사 평 정도가 됐던 것 같아. 그래도 혼자 살기에는 나쁘지는 않지.
어. <gasps> 기분이 어땠어요?
음. 근데 어제는 일단은 뭐 내 이름으로 된 집 가졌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
예. 예.
그하고 나는 늘상 그래.
아.
지금도 나는 늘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거든.
예. 네.
우리가 올 때 정말 맨손으로 왔잖아.
그쵸. 뭐 누가 오란 거 왔어요, 글쎄.
어, 숟가락 하나 없이 왔잖아.
예.
근데 한국에서 정말 오면 신분증을 다 해주고 집 주고 정착금 주고 너무 그게 감사한 거야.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때는 단장님네 때는 또 정착금도 우리랑 달랐을 것 같아요, 그때.
많이 줬어. 음, 많이 줬어.
그거 어떻게 썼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뭐 와가지고 내가 이제 뭐래도 해야 되잖아.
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항상 그 한국, 한국에 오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미용사가였, 미용사였어.
예. 어 예.
음, 그래서 미용 학원을 다녔어. 음, 학원을 다녀가지고 자격증을 따가지고 미용실에 내가 취직을 한 거야.
어. 예. 음.
그때는 미용사 그 시다지 말하자면 머리 감기고 드라이 말리고 그냥 매직 손님이 오면 매직 짝짝짝짝 뒤쪽에만 펴줘.
예. 예. 예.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옆- 양옆하고 앞에 펴주고 나는 항상 뒤에 펴거든.
<laughs> 예. <laughs> 예.
근데 이제 사십만 원밖에 못 받아. 근데 그 사십만 원 돈보다도 내가 기술을 배우잖아.
어. 예. 그렇죠.
앞으로 나는 이제 여기서 이제 기술을 다 습득해가지고 언젠가는 미용실 하나 내가 개업을 한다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북한에서 왔고 또 이렇게 조금 그런 게 있으니까 경찰서에서 나한테 담당 형사가 혹시 학교들에 다니면서 통일교육 같은 거 안 하겠는가 물어보는 거야, 강사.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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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응.
어머.
그래서 내가 아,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갖고 학교에 이제 강의를 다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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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단장님 강의 진짜 잘하시거든요.
음, 강의 다니면서 노래도 한 곡 불러주고 이렇게 했더니 막 거기에 그냥 이구동성으로 소문나가지고 스케줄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예. 그때가 그런 게 최초였잖아요, 단장하는.
음. 음, 음. 한 달에 진짜 십 회에서 십오 회, 막 이십 회 이런 강연을 하잖아.
예. 근데요?
근데 미용실에서 사십만 원 벌고 있는데 우리 원장님이 내가 이제 하루 강연 갔다 오면 만 원씩 까버려.
<laughs> 예.
그러면 사십만 원도 또 삼십오만 원 될 때도 있고 삼십만 원 될 때도 있는데 나는 이것보다 몇 배를 벌고 있어.
예. 한 번 가면 얼마 주던가요, 그때?
한 번 갈 때는 막 이십만 원도 받고 또 약간 딴 지방에 가면 교통비 또 십만 원 더 챙겨주시고 막 그래.
어머야, 세상에.
어, 어. 제일 적어야 십오만 원이었어. 어쨌든.
예, 예. 그때 이천 년, 한 이천이 년도 그때.
그래갖고 어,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때지.
세상에. 예.
응. 그래갖고 와, 통장에 진짜 돈이 소복이 쌓이더라.
야.
응. 그래갖고 그때는 막 다 아깝잖아. 막, 어, 김밥 한 줄 먹고 진짜 막 돈 벌겠다고 막 세차장에 가서 세차까지 다 했었어, 진짜로.
그렇죠. 음. 예. 어.
세차하는데 웬 남자가, 웬 아저씨가 오더니 이쁘게 생긴 여자가 왜 이런 세차를 하고 있냐고.
예. <laughs>
세차 한 대 하면 만 원씩 벌다, 번단 말이야.
어, 그때요.
어. 그러니까 그게 난 너무 좋은데.
어머.
막 땀 흘리 막 세차 이렇게 하고 막 안에 청소하고 하면 또 기계 이 세차야 돈 오백 원 동전 넣고 막 하는 거 그거 하고 마지막에 다 닦잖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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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하는데 아저씨들이 막 와갖고 어? 젊고 이쁜 여자가 왜 세차를 하냐고.
음.
한국에서는 세차를 하면 완전히 그렇게 어?
그렇죠. 여기는 아가씨가 세차 안 하죠, 웬만해서는.
어, 어, 어. 그래갖고 내가 아니 세차해서 돈 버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데 왜 그러시냐고 몇 번 안 돼 그렇게 들었어.
예. 예. 어.
근데 나는 이제 짬짬이 그 돈 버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예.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강연 일정이 많아지고 그때 또 우리가 하나원의 동기들이 무용 잘하는 애가 있고 웅변 좋은 애가 있고 아코디언 잘하는 애가 있고 내가 또 노래하잖아.
예. 음. 네. 예.
요 애들이 모여서
예. 그 무용자라는 분이 옥인 단장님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우리 옥인 티비. 옥인.
어, 우리가 이제 하나원 있을 때 우리는 일가 친척이 없잖아.
예.
우리가 이제 이 사회에 나가서도 우리끼리 막 이렇게 좀 재밌게 지내자고.
음.
그때 우리는 막 돈 뭐 이런 걸 바라지 않았어. 그냥 우리 어 그냥 교회 가서도 우리가 간증도 해주고 막 이게 우리가 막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된 그 탈북 동기도 얘기하면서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가끔씩 만나서 우리 해포도 나누고 좀 재밌게 지내자고 했어.
음, 정이 그리워서 그냥. 예. 예. 어. 예. 예.
근데 이, 그 말이 또 씨가 된 거야.
예.
그래갖고 그때 우리 아코디언 하는 애가 저기 전라남도 목포에 그 집을 받아 갔는데 우리 다섯 명인가 갔거든.
음. 네. 예.
가가지고 한 이틀 동안 우리가 막 레퍼토리 짜고 그렇게 해가지고 공연을 했어 거기서.
예. 어머나.
어 근데 그게 국동방송까지 이제 섭외가 들어온 거지.
아.
그래가지고 또 국, 국동방송에 불려갔다.
예.
불려가가지고 진짜 엠알도 없이 또 아코디언에 맞춰서 그, 어, 신실하신 주 막 그거 부르고 막 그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점점 발전하면서 예술단을 창단을 하게 된 거지.
<laughs> 예. <laughs> 어. 그게 이제 민속예술단이잖아요.
음, 음, 그.
그때 참 지금도 너무 아름다우신데 그때 얼마나 더 예쁘셨을까.
아, 근데 그래갖고 진짜 전국에 평양민속예술단 아니면 어, 공연 섭외가 안 될 정도로.
참, 참. 예. 맞아요. 그렇죠. 지금도 평양민속예술단은 건재하고 있고 제일 최초 예술단이잖아요.
어. 음, 맞아.
거기서 또 제가 단원으로 일을 했고 우리 단장님이 거기서 이제 이렇게 총괄하시면서 단장님으로 계셨었거든요.
음, 아, 아, 음, 음,
지금은 자영업을 하고 계세요. 단장님 인생이란 참 모르겠죠.
음, 참 그래서 나는 그럼.
음, 한국 올 줄 모르고 탈북했는데 한국, 야, 이렇게.
음. 근데 우리는 다 지역에서 천국으로 왔잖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 한 사만 명 탈북자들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매사에 감사한 걸 알면 힘든 게 하나도 없어.
음. 네. 음.
응, 응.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조금 참고 견디면 좋은 날이 있잖아.
음. 예.
그리고 북한에서 살던 때를 생각을 해봐.
예, 맞아요.
얼마나 감사해. 응,
야, 저 단장님도 북한에서 노래하셨잖아요.
응, 응.
뭐 하셨어요? 어디 계셨어요, 단장님?
나는 선전대.
예술단? 선전대. 저도 선전대에 있었는데 저희가 단장님 때는 모르겠는데 저희 때는 월급을 안 줬어요, 잘.
응, 응, 응,
그 총체적인 월급이 주지 않는 것도 정해져 있는 게 쌀 천육백 할 때 한 달 월급이 팔백이었어요.
응. 음, 그때 어, 계산이 안 되지.
근데 그렇죠.
너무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임금을 받고 했잖아, 우리는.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초청해주고 가서 돈을 받고 이 보스가 있는 나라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음. 아이, 그럼. 그리고 내가 이제 미용실에서 일하는데 그 원장님이 이제 그러더라.
예. 예. 음.
어, 도대체 어디에 가는 거야, 자꾸. 그래서 내가, 어, 원장님 사실 저 북한에서 와갖고 이렇게 학교 다니면서 통일 교육을 하고 있다고 경찰청이라든가 이렇게 자유, 아니, 저게 뭐지, 그 자유총연맹 이런 데서 이렇게 섭외가 들어오면 가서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어, 그래?
음. 예. 음. 예.
오, 대단한 분이네, 나보고. 어, 너 진짜 대단하다.
예.
이러면서. 그러면 가서 그거 돈을 받는 거야?
음. 예.
그래. 예, 강사비 받아요.
예.
그래.
어.
얼마 받는데? 그래서 어, 한 십오만 원도 받고 뭐 이십만 원도 받고 어떨 때는 뭐 삼십만 원.
음.
<gasps> 엄마, 너 대박이다, 대박이다.
<gasps> 깜짝 놀라죠.
너 왜 이걸 해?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이 힘든 걸 왜 해?
어, 세상에.
어, 한국에는 다 뭐지, 친지 뭐, 어?
예. 예.
그다음에 선후배 이런 관계를 똘똘 뭉쳐가지고 네가 여기 일가 친척이 없고 그런 게 없으면 장사도 안 된다고.
음. 예. 예.
그 백 미터 하나씩 미용실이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든 일을 그거 선택하냐고.
맞아요. 음. 그러게요.
너는 네 갈 길은 이거다.
맞아요.
강연하고 공연하고 이거 네 갈 길이다.
예.
이러는 거야.
그렇죠.
응. 그래갖고 나는 내 이제 와갖고 나는 이제 뭐 나이도 저는 뭐 어느 정도 되고 북한에서 뭐 예술도 활동을 하다 왔지만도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다른 직업을 찾으려고 갖고 이 공연하리라 생각을 안 했어.
음. 음. 예.
어, 꿈은 계속 꿨지만 이건 정말 꿈이다 생각했지 이거는 현실로 돌아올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일정이 많아지고 하니까 내가 미용실에 출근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음. 네. 예예. 음.
어, 그래서 내가 원장님한테 미안해갖고 원장님 아무래도 나는 이거 미용실 다닐 것 같지 못합니다.
그렇죠. 음.
그래. 어, 너 생각 잘했어. 너 이렇게 돈 많이 버는데, 야야야, 내가 미안하다.
음.
야, 사십만 원씩이나 주고 너는 나갔다 오면, 한 번 나갔다 오면 한 달 우리 월급을 받는데, 어, 그래, 맞지 하면서 그러더라고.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정이 많아지면서 이게 저는 상업, 어, 직업이 돼버린 거지.
음. 완전 직업이 돼버린 거죠.
응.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탈북민은 먼저 온 통일이다. 이게 저는 너무 감사한 게요. 우리 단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솔직히 대한민국을 알아서 난 한국으로 가고야 말겠다라고 출발한 게 아니잖아요.
응. 응. 그렇지.
우리가 그 지역 안에서 바깥 세상을 볼 수 없으니까 기껏 봐야 중국인데 중국을 통해서 한국을 와가지고 정말 이게 감사하게도 버스를 받으면서 공연하고 강연하고 북한에 대해서 알리고 하면서 통일을 위한 그 밑바탕을 준비를 하는 계기가 됐잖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내가 계획하지 않아도 이게 통일의 어떤 단계적으로 어떤 보이지 않는 선이 이끌어간다는 게 전 지금 너무 강하게 느껴졌어요.
맞아. 우리가 통일의 전도사야. 결국은 북한의 문화를 알리고 남과 북이 하나 되는데 우리가 지금 어, 그거 한 거잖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술단 활동도 물론 마찬가지고.
그렇죠.
어. 음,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 단장님 정착 에피소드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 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탈북민이 이렇게 와서 각자 자영업도 하고 강의도 하고 공연도 하고 또 은정이처럼 유튜브도 하면서 북한을 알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 알아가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통일의 전도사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응원 앞으로도 해주시고요. 우리 예, 우리 박미경 단장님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음, 그래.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